너구리 먹방! 오리지널! 인생 첫 너구리인데 너무 귀엽잖아! 음. 덜 맵고 담백한 신라면? 근데 국물은 국룰이지 인지용? 아, 매콤하다. 칠 점 팔 점. 카구리. 우와, 향이 좀 진한 건데? 음, 내 스타일인데? 가래톳밥 먹는 느낌? 근데 국물은 오늘은 혈관 다 막히겠다. 팔 점 칠 점. 푸팟 퐁구리. 냄새 지렸는데요? 음. 근데 국 매콤하고 진짜 태국 음식 먹는 느낌. 구 점 이 점. 김치 짜구리? 무슨 냄새인지 모르겠어. 저는 맛 없는 거를 기대했는데 완전히 짭조름하고 감칠맛이 살아있네. 음. 김치찌개에 케첩이 들어간 맛인데. 근데 국 아, 완전히 지렸다. 구 점 사 점. 마라샹구리. 소고기 들어갔네? 그냥 아니야. 절인 느낌이 좋은데 맛은 은근히 밍밍함. 근데 그냥 그려. 사 점 삼 점. 여러분이 가장 좋아하는 너구리가 무엇인가요? 댓글로 바로 알려주십시오.